예쁜 여자가 좋으세요? 못생긴 여자가 좋으세요?
뭐 이쁜 사람 좋아하겠죠.
네, 사람들이 예쁜 사람을 좋아하는 건 예쁜 사람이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예.
선한 사람들에 대해 존경이 있는 건 많은 사람들이 대체로 악하기 때문에 선한 사람을 동경한다는 게 순자의 생각이었어요.
어.
만약 모든 사람이 선하다면 선을 칭송할 이유가 없고, 모든 사람이 아름답다면 아름다움에 대해서 우리가 칭찬할 필요가 없고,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에 선한 사람을 지금까지 칭찬해 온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본성을 알아보려면 다 큰 어른을 봐야 돼요? 아니면 갓난아기를 봐야 돼요? 누가 본성대로 살고 있을까요?
다 큰 어른이죠.
어린아이는 본성 그대로 태어나서 지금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어린아이가 배고프면 아버지 먼저 드시지요 하고 이렇게 드리나요? 아니면 자기 입에 먼저 들어가나요?
자기 입에 먼저 들어야죠.
순자는 얘기해요. 사람들은 어릴 때 배고프면 자기 먼저 먹으려 하고, 추우면 자기 먼저 따뜻하려고 그러고, 피곤하면 자기 먼저 누우려고 하는데, 그런 이기적인 본성이 태어날 때부터 어린 아이에게서 나타난다는 건 악하다는 증거다. 그러니 인간은 악하다.